근데 산드라 TV 이거 해도, 아, 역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변하는 게 없어. 일단은 이거 보석 좀 아까우니까 다 그냥 무조건 다 피자. 그냥 all 피자로만. 그 다음에, 아, 맞다. 이거 웹캠도 사야 되는데. 아, 웹캠 잊고 있었네. 이거 저거 한 다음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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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피자가 이제 보니까 진짜 오래 간다. 이렇게 보니까 오래 가네. 자, 2배 타임일 때는 터치를 해주는 게 인지상정. 그 다음에 웹캠이랑, 오, PC 의자. 야, 이제 뭔가 점점, 오, 좀 있는데? 야, 쫄쫄이가 9억 원이었지. 아, 9억 원 금방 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 좀 아까우니까 잠깐만. 장비 8가지. 그 다음에 됐지. 오케이. 누적탭, 아, 3만회까지 이거 언제 채워? 기다려봐. 그냥 지금 피자 써도 돼. 아, 괜찮아. 야, 피자를, 88번 쓸 수 있어요. 피자를. 괜찮아. 야, 자동 탭이랑 근데 저런 거는 그냥 별로 필요가 없어요. 내가 아까 전에 그 눌러봤는데 이게 탭 속도가 진짜 느려. 그냥 이걸로 그냥 계속 눌러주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요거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코스튬이 9억 원이었는데 이거 코스튬도 이제 살 수 있거든. 야, 이제 복장 언제까지 이거를 쓰고 있을 거야. 야, 코스튬 파랑 쫄쫄이. 알바 고민형 탈? 아, 이거 졸라 사고 싶다. 55억 원? 오, 이제 송하나스러워. 야, 55억 원이라고? 아, 근데 55억 원은 너무 비싼데? 일단은 피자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돈 모으면 이제 10억 원은 이제 금방 모으니까, 그 다음에 소녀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게 내가 봤을 때는 가장 좋아 보입니다. 지금 피자 이제 반 따랐거든? 저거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소녀 업그레이드를 해서 플래티넘까지 찍어주자. 플래티넘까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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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그 다음에 플래티넘까지. 그렇지! 플래티넘! 따단! 탭 수익 10배. 와, 처음부터 이걸 했어야 되네. 야, 탭 수익이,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야, 씨, 피자 쓴 게 아깝잖아. 피자를 쓴 게 아깝잖아. 야, 여기에서 근데, 괜찮아. 여기에서 피자를 쓰면은 이제 돈을 훨씬 더 많이 얻겠죠? 그렇지. 아, 저거 모아둔 다음에 써야 되는데, 와. 야, 이게 소녀 레벨업이 엄청 중요하네. 이게 티어를 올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레벨 500까지 이제 딱 올리기만 하면 거기서 수익이 엄청나게 날 것 같은데. 지금 그 초당 수익은 그냥 뭐 별 딱히 필요가 없거든? 이게 동료나 좀 사볼까? 이걸로 뭘 사지? 그래, 그냥 동료를 하자. 얘 만들기 레벨 10 되면 예. 동대문 덕진이? 아, <laughs> 씨. 아, 얘는 초당 수익이 17만원이네요. 뭐, 근데 어쨌든 나는 지금 이제 돈 벌기가 쉬워졌기 때문에, 뭐, 친구 뭐 많으면 좋죠. 그냥, 괜찮아요. 저는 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야, 근데 1업당 이제 1업당 1억이 넘게 들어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하게 비싼데? 이게 초당 수익이 솔직히 진짜 나는 아무리 봐도 그렇게 크게 도움되는 걸 잘 모르겠어. 자, 피자. 이건 그냥 진짜 보석은 싹 다 그냥 피자에다가만 다 쓸 거예요. 이거랑 생활용품이랑 코스튬 위주로 해주고 싶은데 아까 코스튬이 55억 원이었나? 근데 지금 내가 플래티넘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는 55억 원 그냥 금방 모을 수 있거든요? 55억 원까지 한번 모아보죠. 이제 이거 좀 있으면은 피자가 끝나고, 자, 여기에서 다 되면 99까지만 피자 이렇게 계속 아껴서 써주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야, 굳이 피자를 계속 쓸 수 있는데 저거 뭐 굳이 아껴서 써야 되겠어? 그냥 피자 끝나면 그냥 계속 써야 되겠다. 자, 코스튬 새로운 거. 저기 아까 곰인형 탈이었지. 우리 하나 곰인형 탈 입은 거 한번 보고 싶은걸? <laughs> 엄청 귀엽겠다. 한번 보고. 자, 피자 끝났거든요 이제. 자, 됐습니다. 알바 곰인형 탈. 로봇 슈트 자폭하고 싶네. 2100억 원? 너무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야, 잠깐만. 이거 코스튬이 이게 겹치는 게 아니구나. 자, 탭 수익이 지금 많이 늘었거든요. 그 다음에 생활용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85억 원. 햇밥 한 박스 85억 원. 오케이. 85억 원까지만 한 다음에 저거 위주로 한번 해줘야 되겠어요. 일단은 탭당 수익을 먼저 늘려주고, 탭당 수익을 늘린 다음에 그 다음에 소녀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퍼센티지가 확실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피자를 계속 쓸 수 있으니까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될 거거든. 근데 저 보석 진짜 금방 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좀 오래 쓰네. 156억 브로마이드. 어? 156억, 156억짜리? 맛있다 햇밥. 자, 그 다음에 이거 펫도 사야 되겠다. 이거 그냥 방을 좀 가득 뭔가로 좀 채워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방을 좀 꾸미는 재미로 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 그리고 저 초당 수익 10배. 아, 이거 아무리 봐도 지금 이거 초당 수익 늘리는 건 진짜 필요가 없어. 그냥 나는 솔직히 실용성만 따지자면야 그런데, 근데 뭐 펫은 귀여우니까. 야, 39억 원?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거 엎드린 고양이? 근데 엎드린 왠지 고양이는 사고 싶어요.
아니 지금, 아니 왠지 고양이는 사고 싶어. 아니 그냥 전혀 필요가 없는데 그냥 이 새끼들은 그냥 여기에 가만히 앉아있는 새끼들인데 내가 집사 노릇을 할 뿐인데, 근데 왠지 그냥 얘네 집사가 되어주고 싶어. 아 왠지, 아 고양이라서, 아 왠지 얘네 사두고 싶었어. 아씨 돈 아깝네. 아 그 다음에 참 생활용품 한번 봐야 되는데 이거 다음에 이제 생활용품 뭐가 필요한지. 생활용품 살 수 있네요 지금. 자, 그럼 이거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생활용품이 뭐였지? 보자. 아, 브로마이드였지. 그 다음에 떡볶이가 552억짜리 떡볶이가 있어요. 이거 552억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보석이 계속 나와. 552억짜리 떡볶이라고요? 이거 근데 552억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거 소녀 업그레이드 그냥 쭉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거 피자빨로 이거 552억 모을 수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왜 552억 딱 모으고 뭐였지? <laughs> 아니 방금 전에 살려는 게 뭐였지? 아, 나 왜 자꾸 까먹냐? 자, 피자 한 번만 이제 더 쓰고요. 그 다음에 저거 그 생활용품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소녀 업그레이드를 해서 다이아까지 찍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거를 해도 552억 모으기가 좀 힘든데? 와, 이거 좀 힘드네 진짜. 552억 모으는 게. 야, 이거 피자 없었으면은 지금 이게, 야, 탭당 10배인데. 와, 이거 완전 힘들었겠는데 이거? 빡세다. 그리고 다이아가 안 줄어요. 저 다이아가 아직도 안 줄어. 이거 다이아 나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이 피자가 좀 너무 길어서 그런가? 그냥 무한이야, 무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저 보석템을 그래도 자, 무한으로 쓴다는 게 그냥 기분이 좋긴 하네. 자, 그 다음에 생활용품 떡볶이 552억, 생수가 1082억이라고요? 생수까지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떡볶이까지는 내가 어떻게든 되겠는데, 야, 코스튬 2100억 원, 생수 1000억 원, 1000억 원은 좀 빡세. 좀 1000억 원은 좀 힘들 것 같아. 일단은 이거 한 다음에 일단 다이아까지는 좀 찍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냥 쭉 진행을 해보자, 계속. 그 다음에 침대 사고, 저기 그 코스튬이 아까 얼마였지?
무한 피자로.
코스튬은 막 13조인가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저거는 좀 넘사니까 저건 좀 포기를 좀 해주고. 하, 아닌데? 그리고 이거 초당 수익을 좀 올려주긴 해줘야 되나? 근데 지금 빨리 발전할 거면은 지금 초당 수익에다가 돈 쓰는 거 너무 아까운데?
아니야, 얘 아니야. 이거 그냥 무조건 탭당 수익 쪽으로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하지만 펫은 삽니다. 펫은 귀여우니까. 펫은 귀중합니다. 아, 그리고 친구들 사야 된다. 외롭지 않게. 송하나가 외롭지 않게 친구들을 사줘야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침대까지만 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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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침대 왜 이렇게 비싸? 아, 침대 얼마였어? 왜 느낌표가 안 뜨지? 7천만 원인가? 1조 7천만 원이었나? 이제 거의 다 됐을 텐데. 피자를 하나 더 쓰죠. 됐다, 이제. 됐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끝나면은 저거 피자, 일단 피자 시간이 좀 아까우니까. 아니다. 이 시간에 사는 게 이득이다. 이거. 지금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8조 원. 그 다음에 코스튬 13조 원. 8조 원에 8조 원에 13조 원이라고? 택배 받을게요. 8조 원에 13조 원. 그 다음에 펫. 펫은 싸다. 펫 개싸다. 저 정도면 진짜 싼데? 야, 뭐야 이거 개똥값이네? 광안리 상득이. 됐어. <laughs> 참 미치겠네 진짜. 아니 뭐 얘들 뭐하는 애들이야. 친구들은. 얘네는 도대체 뭔데 왜 초당 수익을 늘려주는 거지? 아, 이 친구들 좀 가득 채워두고 싶긴 한데 이거. 자, 여기서 또 이제 돈 좀 벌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소녀 레벨업 해줄 때가 됐는데 이거. 아, 소녀 레벨업 이거를 잠깐만, 일단 피자 끝나면은, 아, 이거 소녀 레벨업을 이제 소녀 레벨업 할 때인가? 근데 어쨌든 해야 되는데 저거. 완료다. 장비 13가지 획득하기. 아예 다 끝났네. 펫이 7,740억 원. 아, 비싸구나. 아, 일단은 소녀 레벨업 해주면서, 오케이. 좋아, 좋아. 잘 조절해서. 야, 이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소녀 레벨업을 즉시 해주면서 피자도 바로 즉시 즉시 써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마스터 갈 수 있어. 좋아. 오늘 안에 마스터 간다 내가. 야, 근데 너무 비싸. 소녀 레벨업이 개비싸. 미쳤어 이거. 이거 거의 그냥 업을 하지 말라는 수준인데 이거? 야, 피자를 쓰는데도 이렇게 힘들어. 피자를 쓰는데도. 와, 마스터의 문턱이 이렇게나 높았단 말인가요? 다이아는 아무것도 아니었네 진짜? 와, 나 다이아 진짜 높은 줄 알았는데?
아니, 다이아는 진짜 낮은 줄 알았는데? 아, 다이아가 진짜 문턱이 완전 장난 아니네? 송하나가 마스터를 가기 힘들어한다. 무려 프로게이머 컨셉의 송하나가 지금 443인데 <laughs> 레벨이 444밖에 안 되는데 지금 아직도, 야, 지금 반도 안 된 거거든요? 근데 나 지금 보면은 나 코스튬이랑 생활용품도 나 뭐 살 수 있는 거 진짜 다 샀어. 근데도 피자까지 쓰는데도 레벨업이 느려요. 이 게임 진짜 장난 아니네. 이 게임 미쳤는데 진짜? 난이도가? 야, 그래도 나 마스터까지 가볼 거야. 난 포기하지 않습니다. 원래 게임은 근성이거든요. 오버워치도 이렇게 근성 있게 하다 보면 점점 티어가 오르는 법입니다. 어느샌가 이제 그만까지 가 있게 되는 거지. 게임을 열심히 하면 티어가 오르게 되어 있어요. 자, 지금 451. 이제 딱 반 지났는데, 와, 근데 소녀 레벨업을 해도 지금 내가 수익이 막 그렇게 빠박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저기 보면은 그 수익이 240원이잖아. 한번 합쳐주면 많이 오르나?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막 10만 단위까지 바뀐 것 같은데? 10만 단위까지 바뀌지 않았어? 어? 야, 10만 단위가 바뀌네요? 탭이? 탭당 수익이 10만 단위가 바뀌네? 잠깐만요. 저 막 10만 단위가 바뀌어. 수익이 꽤 많이 오르네요. 근데 이걸 언제 찍어? <laughs> 아니, 도대체 이걸 언제 찍어? 미치겠네? 야, 이거 방송 레벨업이랑 이거 동료 레벨업 좀 해줄까, 이거? 그러니까 이거 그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초당 수익도 이거 좀 챙기지 않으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동료랑 이런 거 좀 업그레이드 좀 해주자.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초당 수익은 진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7,700억에 그 고양이가 있거든? 잠깐만. 이거 일단 방송 32억 원. 아프리카 TV, 트위티. 자, 트위티까지. 오케이. 어? 초당 수익 꽤 많이 도움되네? 야, 내가 초당 수익을 안 챙긴 게 잘못된 거였어. 초당 수익이 도움이 많이 되네. 아, 야, 초당 수익이랑 탭당 10배 이거를 두 개를 다 해야 되겠는데? 이거 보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이거 둘 다 챙겨야 되겠는데? 아, 씨. 야, 초당 10배까지 그냥 계속 써버려, 이거? 아.
일단은 초당 수익 10배는 내가 지금 당장 쓰기에는 초당 수익 자체가 지금 높지가 않기 때문에 저거는 좀 아깝거든. 초당 수익을 조금 늘린 다음에 동료 레벨업이랑 그 고양이 펫을 하나 놓고, 일단 저 피자 다 끝나면은 저 펫 하나 있잖아. 저게 초당 수익 증가잖아. 저거랑 그 다음에 동료를 조금 더 레벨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초당 10배까지 이제 쓰면서 하면은 금방금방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피자 끝나고 그 다음에 초당 수익 이거 늘려주고. <laughs> 제가 그냥 누워서 자고 있네. 잠깐만. 됐어. 그 다음에 얘가 940억이라고? 제주도 경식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야, 이거 제주도 경식이랑 이런 거는 이제 금방 살 수 있으니까 이거 조금만 더 해. 답을 찾았다. 초당 수익을 늘린 다음에 초당 10배까지 하면 됩니다. 이게 초당 수익이 진짜 많아요. 일단은 방송은 아까 밑에 있는 게 8조 원이었어. 그거는 그냥 포기를 해야 돼. 8조 원짜리는 포기를 하고, 그 다음에 동료를 여기서 살 수 있는 데까지 일단 사야 돼. 그래서 이거 피자 끝나면은 아마 상득이를 살 수 있을 겁니다. 됐어. 아, 경식이었네요. 경식이. 와, 이거 경식이 레벨 10까지 할 거면은 와, 이거 좀 많이 비싸겠는데? 아, 얘네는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초당 수익, 야, 이 초당 수익이 엄청나다니까? 이거 지금, 야, 이거 레벨업 하는 거보다 초당 수익이 더 많아요. 이제서야 따라잡은 거야. 야, 초당 수익 봐. 미쳤어. 만수 얘도 그냥 올려주자. 저 봐, 초당 수익 봐요. 진짜 미쳤어, 지금. 엄청 빨리 올라. 됐어. 와, 초당 수익이 진짜 쩌는구나. 그 다음에 탭 수익이 이 정도인데, 와, 내가 초당 수익을 안 챙긴 게 문제였다. 잠깐만, 이거 일단은 피자만 해주고, 아니다, 저거까지 써. 그래, 초당 수익이랑 둘 다 10배 해버려. <laughs> 야, 친구들 빛나. 친구들 빛나. 야, 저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 친구, 저거 짜장면이랑 이제 피자가 다 끝나면은 저 친구를 하나 더 사자. 와, 이게, 와, 초당 수익이 진짜 이렇게 탭을 빨리 하는데도 그게 못 따라잡을 정도로 저렇게까지 되는구나. 야, 됐어, 됐어. 이제 동료. 와, 이거, 야, 조금만 더 해주면 돼. 조금만 더 노력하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을 내, 친구들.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서 이제 한 뭐 두어 번 정도 하면은 마지막 친구까지 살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돈을 굉장히 빨리 벌게 됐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해도 소녀 레벨업이 좀 힘드네요. 내가 방금 전에 봤는데. 자, 그 다음에 저 경식이. 야, 용산 병만이. 야, 됐다. <laughs> 씨발, 진짜 미치겠네. 6천, 뭐? 6,162억 원? 아, 뭐 금방 모으긴 하는데. 아, 지금 굉장히 다소 충격적인, 모습을 하고 있네. 약간 다소 충격적인 모습이네. 이거 다음에, 그 다음에 돈을 바꾸면 이게 마스터권까지는 가야 돼. 자, 동료 이제 살 수 있나 본데? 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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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용산 병만이었냐? 용산 병만이 샀습니다. 근데 제주도 경식이가 더 많이 버는 것 같은데? 야, 6,400억 원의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야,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네, 지금. 자, 얘는 오케이. 자, 버는 돈 일단 업그레이드 조금만 해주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동료 업그레이드가 계속 떠버리네요. 이거 동료 업그레이드가 더 이상 안 될 정도로 해줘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소녀 레벨업을 해줄 시간입니다. 근데 이렇게 해줘도 소녀 레벨업이 이렇게 해도 힘드네요. 야, 지금 탭당 10배랑 초당 10배를 지금 둘 다 했는데 <laughs> 그래도 소녀 레벨업이 힘들어요. 나는 저 두 개를 챙기면은 그래도 소녀 레벨업이 빠르지 않을까 했는데, 야, 잠깐만요. 이거 그러면은 피자만 한번 써볼게요. 혹시 비슷한지. 야, 레벨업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야, 해봐. 아, 훨씬 더 빨라지는구나. 짜장면을 내가 괜히 무시했습니다. 아, 저 짜장면이 효과가 쩌는구나. 야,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이제 마스터를 가기는 할 텐데. 하, 씨. 야, 이 게임 장난 없어요. 노가다가 미쳤어. 야, 마스터 가기 진짜 너무 빡세. 괜찮아, 괜찮아. 아이템 빨로. 택배, 택배. 오케이, 택배 받겠습니다. 자, 그 짜장면이랑 피자 같이 쓸래. 아, 내가 뭔가 이런 살짝 그런 강박이 있어가지고. 자, 466입니다. 아, 이거 제발 마스터 한번 찍어보고 싶다. 어떻게 되는지. 야, 그래도, 야, 게임을 접기 전에는 마스터는 그래도 찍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당연한 거죠. 마스터는 찍고 게임을 접어야지. 게임 접기 전에. 아, 이거 돈 모은 다음에 차라리, 아, 이거 켜놓고서 뭐 노가다를 뛴 다음에 뭐 생활용품이나 아니면은 코스튬을 그냥 쭉 사고 그 다음에 원래 진행하는 게 내가 보기에는 진짜 나을 수도 있어. 와, 이게 근데 업당 이게 너무 비싸다. 한 번 업할 때마다 이게 가격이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너무 올라.
소녀 레벨업이 너무 비싸요. 이거 봐, 막 100억씩 올라요. 아이씨. 근데 레벨업 속도는 계속 비슷한 것 같아. 야, 레벨업 속도는 비슷해. 이게 버는 돈이 내가 그만큼 늘어나서 그런가 본데? 그러니까 내가 1업 할 때마다 그 탭당 그 수익이 늘어나니까 이게 업하는 속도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점점 느려지는 건가? 와, 이제 보석도 거의 다 써가는데. 아, 씨. 와, 야, 이거는 그냥 현질을 안 하면은 그냥 마스터를 찍기가 많이 힘들겠는데? 이거는, 야, 켜놓고 학교 갔다 와도 이거 안 돼. <laughs> 켜놓고 학교를 갔다 와도 이거 마스터 못 찍어. 와, 이래서 학생분들이 마스터를 잘 못 찍나 봅니다. 대부분 다이아에서 노는 이유가 있었군요. 와, 진짜 빡세네요. 자, 이제. 와, 이제 드디어 하나 남았다. 이거는 진짜 아이템 안 쓰잖아? 봐봐. 와, 진짜, 야. 이걸로는 8,500억 이거 진짜 안 돼. 이거 써야 돼. 이거 써도 8,500억이 이게 잘 안 되는데 이거 다 해야 이거 될걸? 드디어 마스터다. 게임을 접기 전에 그래도 마스터는 찍어야지. 야, 피자랑 짜장면을 다 썼는데도 지금 8,000억이 지금 찍힐랑 말락인데? 와, 진짜 빡세다. 그래서 드디어 드디어. 야, 이제 마스터 코앞이다 이제. 야, 여기는 아이템 안 써도 돼. 여기는 아이템 안 써도 돼. 와, 나 이게 좀 한번 보자 좀. 마스터 좀 보자. 야, 됐다. 마스터다 이제. 드디어 드디어 마스터다. 야! 마스터야! 60배. 야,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볼까? 수익? 와, 야, 이거 끝나면은 그냥 1조 그냥 찍겠는데? 와, 야, 근데 야, 레벨업 하는 거 봐요. <laughs> 야, 이거 마스터를 찍었는데 그래도 피자랑 짜장면을 써도 1조 원이 좀 잘 안 보이는데? 내가 보기에는 마스터 했을 때 그래도 수익률을 더 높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 막 13조 원 막 이렇게 있는데 이게 피자랑 짜장면을 써도 이게 10조 원 모으기가 안 되거든? 내가 보기에는 그냥 딱 여기까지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여기까지. 이거 자동탭 딱 한번 써주고, 이게 자동탭도 그냥 딱 이 정도거든요. 지금 이거? 이게 지금 자동탭을 한 거예요. 자동탭에다가 이제 피자랑 이거 다 해도 딱 이 정도야. 아, 이 게임은 그냥 딱 여기까지만 해야 되겠네요. 아, 어쨌든 게임을 접기 전에 마스터는 찍은 걸로.